어? 하이라이트 저장해가 하이라이트 요거 올릴게요. 이건 짧으니까.
또 나갔어.
이쪽 너무 밀리니까 좀 오른쪽으로 빠지는 건 어떻겠습니까? 고객님의 허락을 하시면 오른쪽으로 빠지겠습니다. 네, 너무 밀리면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 맞지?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빠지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으로 너무 차이 나잖아요. 실시간 보이시면 알겠지만.
한 명 남았어.
오늘, 오, 야씨, 왜 이럽니까? 하지 마세요. 안전하게. 또 저 지금 공간이 있고. 같이.
근데 또 나갔어.
예, 다 나갔어요. 이제 없어요.
몰라.
요거는 하이라이트 저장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, 고객님.
네.
나중에 보시고, 저거는 풀 버전은 올리기로.
아, 이제 오면 될 것 같은데. 아, 튕겼어.
예. 예.
아, 그렇습니까?
하이라이트 올리시면 한번.
예, 요, 예, 예, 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
어, 한 명, 나, 한 명 왔다. 한 명 들어왔어요, 근데.
어, 두 명 있네.
예.
뭐지? 보면, 어, 됐다.
한 명 있네.
이제 저희 남아있는 한 명이 계속 보겠지?
저, 그, 브이제이 누구입니다 하고 말씀하셔야죠.
크롬.
아니면 야, 이니셜이라도. 그래야 다시 보시면, 보니, 네.
어, 이니셜? 음,
게임이 다 열려있잖아.
이니셜로, 난, 예, 나는 누구입니다. 이렇게만 하시든.
이 뭐 제이더블유제이 정도로 할 수 있겠네.
네, 그래.
아, 초대해가지고,
제이더블유제이님이, 예, 진행하고 계십니다.
<laughs>
여러분.
이렇게
어, 잠깐 정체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하이라이트로 보시고 있습니다. 하이라이트 제작. 이렇게 아시겠지? 공, 일단 조금 하이라이트는 비공개로 돼 있거든요. 가서 그거 십구 금도 풀고 다 편안하게. 그게 십구 금 내용 없었지 않습니까? 맞지?
네.
예. 금요일 자체 금요일입니다만은 이제 음악하는 방법도 짧게 해드렸어요. 그러니까 그러면 아, 어떤 곡을 한번 들어볼까요? 어, 앞서 방송한 거는 그 힙합에 걸려가지고, 아, 힙합이란다. 저작권 음악에 걸렸어요. 그거 됐어요.
지금 공항 갈 데가 없었다고. 빨리 안 나갔어.
저도 화면을 누르지.
이제 도착한
예. 자, 화면 전환 없이 이 거에 좋아 안 한다는 표. 네. 어떻습니까?
오, K.
V. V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가네요. <laughs> 아, 진행을 맡고 계신 분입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무슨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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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공항으로 갑니다. 베베. 부럽지, 부럽지?
말고.
부럽지, 부럽지? 바꿔, 바꿔, 이제 바꿔, 이제 바꿔. 원래 얼굴을 안 보여줘야 되는데.
어? 뭐.